오늘은 제가 홍대 입구 그 상권에 한번 임장을 한번 와봤어요. 여기는 어디냐면 경의선 숲길이에요. 원래 여기가 철길이었죠. 보면은 아직도 이렇게 철길이 있어. 철길이 있고, 근데 이게 지금 보도블록 깔아놔가지고 산책하고 나무도 심어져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됐죠. 원래 이렇게 기차가 다녔던 거지. 지금은 그 전철화 되면서 그 산책로로 됐습니다. 이 왼쪽에 보시면은 아직도 이렇게 주택이 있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주택도 있고 1층짜리 집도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저 이끼 헤어 있잖아, 그죠? 저렇게 이제 근생으로 신축을 해서 상권이 형성되니까 아무래도 식당이나 미용실이나 이런 게 들어오는 거죠. 제가 지금 홍대 입구에서 걸어왔는데 동쪽으로 좀 약간 걸어서 한 10분 정도 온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물건을 하나 소개받아 가지고 그 물건도 한번 볼 거고, 그 홍대가 미대가 유명하잖아. 아티스트 분들이 많다 보니까 홍대 입구 근처 주택가에다가 이제 세를 얻어 가지고 예쁜 빈티지 같은 카페도 운영하고 타투도 하고 뭐 그렇게 샵이 되면서 뭔가 상권이 형성됐지 옛날에. 이제 그러다가 임대료가 오르니까 사람들이 이제 밀려나는 거야. 아티스트적인 분들이 돈이 또 약간 부족하잖아. 술집도 들어오고 막 이러면서 임대료 오르니까 점점 밀려나는 거야. 밀려나가지고 합정으로 갔다가 상수로 갔다가 망원동, 서교동 이런 데로 이제 밀려나면서 상권이 이제 퍼져나가는 거지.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제 원룸을 짓거나 빌라를 짓거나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사람들이 결국 짓고 싶어 하는 건 이제 상가 건물을 짓고 싶어 하거든. 근데 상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면 상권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홍대처럼 상권이 좀 넓게 퍼져 있는 데는 옛날에 주택가였던 데도 지금 상가 건물을 지어도 이제 장사가 되는 그런 입지로 변했기 때문에 낡은 노후 주택을 매입을 해가지고 상가 건물로 신축을 해도 이제 적당한 입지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근생 건물을 짓고 싶다라고 하면은 일단 1차적으로는 강남, 성수 뭐 이런 데 핫한 데를 뽑겠죠. 근데 이제 그런 데는 땅값이 너무 비싸니까 마포도 많이 찾는데 사실 마포도 싼 건 아니에요. 그나마 주택가도 아주 좀 많고 그다음에 상권이 좀 넓게 퍼져 있어요. 그래서 근생 건물 지으려는 분들은 마포, 특히 이제 홍대 상권에 매물을 찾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어디에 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가 했던 이 경의선 숲길이 여기 있어요. 여기 저쪽 건너편에 보면 아직 빨간 주택이 많죠. 1층은 뭔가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용도 변경해서 상가로 쓰이는 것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면은 다 신축을 해서 지금 여기 소고기집도 있고 경의선 숲길 양쪽으로 이제 상권이 쭉 형성되는데, 우리가 볼 물건은 여기서 이제 골목 타고 들어와. 골목 타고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한 30m 정도 가면은 저 앞에 초록색 건물이 있어. 네, 저 초록색 건물 있죠. 저 물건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걸어왔었고, 요 뒤로 바로 이렇게 보면은 바로 그냥 경의선 숲길이 있어. 그 옛날 철도 건널목 그게 그대로 있지. 그다음 바로 편의점이 있고, 이쪽으로 쭉 있는 길에 이렇게 딱 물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1층에는 지금 뭔가 상가가 들어와 있죠. 짜파게티도 팔고, 지금 나머지는 주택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매물로 나왔는데, 이건 지금 땅이 그렇게 크진 않아. 겉으로 볼 때는 커 보이는데 한 33평 정도 되거든요. 28억에 나왔으니까 평당 8천이 조금 넘는 거지. 그리고 이 건물은 1970년도에 지었었어요. 나보다도 나이가 많아. 이런 거를 사서 이제 우리가 신축을 하게 되면은 작은 꼬마 빌딩을 지을 수 있겠죠. 뭐 1, 2, 3층짜리 해가지고 상가 건물을 짓고 1층에 그냥 주차장 한 대 정도 놓고 신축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평당가가 8,200이잖아. 여러분이 생각해도 비싸죠. 근데 제가 저쪽 보면은 차 왔다 갔다 하거든요. 저 건널목 건너가면은 이제 약간 홍대야. 저쪽에 제가 작년에 물건이 나왔었어. 그때는 더 작았지. 20평대였는데 그게 평당 4천에 나왔었어. 더 안쪽이었는데 평당 4천이었는데 이게 지금 평당 8천이니까 과거를 생각하면 여러분 땅을 못 삽니다. 땅을 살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과거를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 내가 매입하는 땅값 대비해서 건물을 지었을 때 수익률이 나오냐, 이제 그것만 계산을 해가지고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하면 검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남도로야, 남도로. 여기가 남도로고 여기가 이제 서쪽 도로죠. 서쪽 도로. 아무래도 이제 서쪽 도로는 골목이잖아. 남쪽 도로가 약간 동선이 많은 데기 때문에 남쪽에 상가를 최대한 많이 접하게 해가지고 좀 얇고 길게 해서 상가를 배치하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땅을 이제 매입하기 전에 무조건 이제 가설계를 떠봐야 되거든요. 그 가설계를 뜨게 되면 상가의 면적이 나와요. 상가의 면적이 나와서 곱하기 평당 임대료를 곱해가지고 수익률을 한번 꼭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사실 신축을 하면은 주차장도 새로 넣어야 되고 건축비나 이런 거 많이 들어가는데 리모델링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뭐 리모델링도 괜찮죠. 신축을 하든 리모델링을 하든 결국 이지랄 떠는 이유는 뭐야? <laughs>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더 돈이 되는 게 뭔가를 생각해 보면 되는데, 리모델링은 기존에 있는 건축물의 연면적이 몇 평인지를 봐야겠지. 주차장은 없다 하더라도 옛날에 용적률을 다 안 찾아 먹었거나 이제 그런 경우에는 연면적이 좀 낮을 수 있으니까 신축을 해서 주차장을 놓더라도 용적률을 최대한 찾아 먹어가지고 많이 늘릴 수 있다거나, 이제 그러면은 아무래도 신축이 더 유리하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이제 개인이 접근할 때 리모델링은 대출이 좀 안 나오지. 내가 리모델링 하는 거를 다 일단은 비용을 들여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제 신축은 신축 자금 대출이 나오다 보니까 레버리지를 좀 더 할 수가 있고, 임대료를 받을 때도 신축보다 좀 덜 받지. 그러니까 신축을 했을 때 예를 들어 평당 20만 원 받는다. 리모델링을 하면은 아무래도 평당 20만 원까지는 못 받고, 결국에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투입한 자금 대비해서 이익, 그 다음에 나중에 매각할 때까지 그거를 이제 생각했을 때 더 돈 되는 게 어디냐, 그거를 차분하게 한번 따져 봐가지고 돈 되는 쪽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다.
사실 1층에 임대료가 가장 비싸잖아요.
그치.
그럼 주차장 안 놔도 되니까 그만큼의 또 수익이.
저기 보면은 근데 앞마당이 또 있어. 옛날 단독주택들은 그 앞에 마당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
네.
그걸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어차피 마당을 뺐을 때 주차장을 놓고도 나오는 면적, 그냥 기존에 있는 옛날 건축물의 면적, 그것도 좀 따져봐야 될 요소가 되는 거지.
확실히 가설계를 떠봐야지.
그렇지.
확실히 그게.
무조건. 그래서 계약하기 전에는 신축을 했을 때 가설계도 떠보고, 리모델링 할 경우에도 시공사한테 미리 좀 자문을 받아봐가지고, 리모델링이라고 또 무조건 적게 드는 게 아니거든. 신축만큼 들 수도 있어. 구조 보강을 좀 많이 해야 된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잘 따져보고 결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길을 건너왔는데 이 도로를 건너오자마자 바로 쭉 이 길로 가면은 홍대 입구역이 있거든. 4차선 도로로 약간 상권이 좀 끊기는 듯한 느낌이 들어. 그래서 우리가 봤던 물건이 도로 건너편에 있는데 이제 홍대 안쪽보다는 상권이 살짝 죽는다는 느낌이 들거든. 그래서 거기는 경의선 숲길이랑 맞닿아 있거나 완전 그 경의선 숲길에 대한 뭔가 view가 나오는 이제 그런 건물이 아니면은 이 안쪽보다는 좀 상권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지금 최근 실거래가 보니까 이 안쪽으로는 평당 한 1억 1천 정도 찍혔더라고. 이 안쪽으로는 한 8, 9천. 그래서 어쨌든 똑같은 단가라고 하면은 이왕이면 이 안쪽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요 바로 보면은 우리 옛날에 드라마 커피 프린스 나온 그 카페가 여기 있거든요. 지금은 영업을 안 하는데 한창 드라마 막 한창 유행이었을 때는 여기 사람 엄청 많이 왔었거든. 우리가 이제 이쪽으로 걸어왔거든. 뒤로 쭉 가면 이제 홍대 입구역인데 걸어가는 길에 일로 좀 걸어와 보면은 약간 이면도로지. 일로는 이면도로인데 여기 보면 여기 스튜디오가 있어. 스튜디오가 있고 저 옆에 땅이 있어요. 그죠? 저 땅이 27평이야. 27평. 11억에 나왔었거든. 가계약금 썼는데 배액배상 당했던 그 땅이 여기 있고, 보면은 이제 이거는 근생인데 이제 카페도 있고 위에 스튜디오도 있거든. 근데 이거 땅이 몇 평이게? 커 보이지? 30평이야. 30평인데 주차장이 있어 없어? 없잖아. 이거는 준공을 90년대 중반에 한 거거든. 요즘에는 40평당 주차장 한 대가 필요하잖아. 이때는 그거보다 더 완화돼 있어가지고 주차장 없이 그냥 싹 다 근생으로 한 거야. 그래서 사실 제가 저 옆에 건물을 샀으면 주차장을 설치 안 하고 그냥 40평 이내로 끊어가지고 건물을 지으려고 했었지. 오늘은 이제 홍대 임장을 왔는데, 여러분들 이제 부동산에서 물건을 소개받으면 꼭 가보신 다음에 그 주변의 상권이나 유동인구, 임대 시세 이런 거를 꼭 발품을 팔아가지고 조사를 해보고, 내가 거기에 건물을 지었을 때 어떤 업종이 들어오면 좋겠다 뭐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 아는 분이 홍대 근처에다가 건물을 사가지고 대수선을 해가지고 근생으로 바꾸고 있는 현장이거든요. 원래 이제 다가구였어요. 보시면은 이제 반지하랑 1층, 2층 이런 식으로 주택이 돼 있었는데 연화조 건물이었죠. 이런데 완전 싹 다 외벽 다 뜯어내고 지금 이렇게 구조 보강한 상태에서 지금 근생으로 하려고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권 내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사서 이제 리모델링 해가지고 근생을 바꾸는 것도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